자, 일단 먼저 확인해 볼게. 두 다항식에 대한 내용 나와 있으니까, 자, fx가 이렇게 있고 gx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fx는 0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랍니다. 근데 이거 3차식이죠. 그렇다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8은 0이라는 식인데, 요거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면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봅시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당연히 0이겠죠. 그리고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도 얼마다? 0이다. 그리고 알파 베타 감마는 얼마입니까? 8입니다. 라는 것까지 확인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건 뭐가 있느냐 라고 하니 g의 알파 그리고 g의 베타 그리고 g의 감마의 값이 얼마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럼 그대로 넣어 봅시다. Gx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3, 그리고 g베타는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3, 그리고 감마 세제곱 마이너스 감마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여기 8이고 여기 8이고 여기 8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걸 정리하면 8 빼기 3이니까 5 마이너스 알파가 될 것이고, 여기는 5 마이너스 베타가 될 것이고, 여기는 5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될 겁니다. 전개하실 수 있죠. 일단 5 3개니까 125, 5의 세제곱입니다. 빼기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5의 제곱 25, 그리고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의 곱하기 5에다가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알파 플러스 베타 0이라고 했으니까 싹 없애주시고요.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도 0이라고 했으니까 싹 없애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뭘 답을 찾으셔야 되느냐? 125 빼기 알파 베타 감마는 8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거 125에서 8을 빼면 117 이렇게 해서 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